반갑습니다. 런웨이는 그 곧게 뻗은 길이란 뜻이라고 하는데 보통 패션쇼 할 때 쓰는데 오늘 같은 런웨이 처음 보셨죠? 우리 사회적 경제에 종사하고 있는 여러 다양한 조직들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짧게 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적 경제가 지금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것은 다른 데도 아닌 정부로부터 초래된 위기입니다. 지금 사회적 기업 예산이 내년도 예산이 육십일 퍼센트가 삭감이 됐고요. 협동조합 예산은 구십일 퍼센트가 삭감이 됐다고 합니다. 마을기업은 육십 퍼센트가 삭감이 됐다고 그래요. 여러분 아까 그 대표님께서 질문한 것처럼 저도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볼까요? 사회적 경제는 이념의 문제입니까? 아니죠. 사회적 경제가 어떤 정치적 편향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죠. 정치 편가르기에 우리 사회적 경제가 좌우되나요? 사회적 경제에 있는 조직분들이 어떤 이권 카르텔의 멤버들입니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은 어, 이 문제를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식 접근을 하고 있어서 저는 대단히 그 유감스럽습니다. 사회적 경제는 경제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현장입니다. 공공과 시장에서 다 채우지 못하는 부분을 보완하는 부분이 사회적 경제입니다. 또 사회적 경제를 통해서 공공과 시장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어 우리가 더불어 사는 세상 또는 지속 가능한 경제를 만드는 것이 저는 사회적 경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래 먹거리입니다. 앞으로 우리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사회적 약자와 일하면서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을 만드는 사회적 기업들이 있습니다. 또 혁신적 아이디어로 사회, 대한민국, 더 나아가서 인류가 부딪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소셜 벤처들이 있습니다. 또 소비자, 생산자들이 따로따로 뭉쳐가지고 연대와 협력의 가치로 서로 상생을 추구하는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또 지역의 문제 함께 해결하고 지역의 성장, 발전을 위해서 애쓰는 마을 기업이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스스로 일어날 힘과 기회를 주는 그런 자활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회적 경제의 조직들입니다. 경기도는 여기서 더 확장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 저 사회적 경제원장이나 우리 사회적 경제국장에게 가끔 물어봐요. 사회적 경제가 뭘까?
한마디로 얘기하기 참 힘든 정의인 것 같아요. 여기 저 그 김정태 대표처럼 전문가 같은 경우에 아주 쉽고 간략하게 설명을 하신, 제가 오늘 이 어, 비전 발표를 위해서 어젯밤에 한 두 시간 가까이 제가 막 자료도 보고 유튜브 보고 했거든요. 그 제가 평상시에 다른 거에 준비하는 것보다 아마 다섯 배 이상 시간을 쏟았을 거예요. 사회적 경제가 뭘까? 그랬더니 어떤 교수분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열거적 정의가 있고 가치적 정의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laughs> 그랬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이거를 얘기하는 분들의 첫 마디가 이런 거였더라고요. 사회적 경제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려운데요. 또는 아, 아, 뭐 중소기업부는 이런 거, 복지부는 이런 거, 행안부는 이런 거, 기재부는 이런 거. 지금 얘기한 협동조합, 뭐 자활, 마을기업, 이 다 법 따로 갖고 있는 부처들이거든요. 이게 열거적 정의라고 하더라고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거 하나는 사회적 경제의 중심에는 사람 중심의 가치가 있다는 것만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사회적 기업, 소셜벤처, 마을기업, 어, 협동조합, 또 자활 뭐 등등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경기도는 그 지평을 더 확장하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에 어, 매이고 싶지 않고 어, 법에 따라서 규정된 고, 어, 그 카테고리가 사회적 기업이라고, 사회적 경제를 이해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장애인 기업이나 장애인 표준사업장이나 중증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 전부 다 사회적 경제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저처럼 경제를 오래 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시장과 경제 주체들이 하는 경제 행위에서 이, 이미 사회적 경제 요소가 요소 요소마다 다 있습니다. 옛날에는 동사무소 이런 것들 지금 주민자치센터로 바뀌었거든요. 이런 건 사회적 경제 요소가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뭐 등등등. 어, 그래서 경기도는 그 지평과 범위를 확대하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적 경제가 담당하는 역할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장애인, 비정규직, 취약계층에 대한 양질의 일자리 만드는 거, 또 육아, 보육, 간병, 돌봄, 이런 사회 서비스 제공, 또 환경보호, 기후변화 대응과 같은 우리 어, 사회 문제, 국가 문제, 인류가 문제의 해결, 또 지방 소멸과 이 쇠퇴되는 이 지역 공동체, 지역 경제를 살리는 이 공동체 만드는 거, 이런 거 전부 사회적 그 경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의 몇 가지 대표적인 예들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기능도 앞으로 더 확대를 시켜서 어, 아주 광의로는 사회적 경제가 단순히 공공과 시장의 제삼지대에서뿐만이 아니라 결국은 이 공공과 시장과 어, 사회적 경제가 함께 이 시줄과 날줄처럼 얽혀가지고 우리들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드는 어, 그 경계가 없는 그런 정도까지 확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기도가 앞장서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토론하면서 생태계를 만들어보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회적 경제 생태계를 어, 만들어보자. 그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마중물 역할은 뒷받침은 경기도가 좀 하겠고, 그 마중물로 인해서 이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이 어떤 생태계 또는 뭐 시스템 이런 것들이 돌아가게끔 한번 해보자 했습니다. 얼핏 얘기 들어보니까 경기도에 있는 사회적 경제 조직이 한 육천 개가 조금 넘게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나오는 외형이 한 이조 정도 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는데, 어, 가능하면 제 임기 내에 세 배가 되는 육조까지 한번 확대해보자는 그런, 어, 야심찬 계획도 어저께 우리 실무자들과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경기도 사회적 경제 사 대 비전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임팩트 유니콘 백 개를 육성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임팩트 유니콘은 어, 보통, 어, 유니콘 기업은 시장에서는 일조, 어, 기업을 얘기하는데, 우리는, 어, 지금 매출액을 백억 또는 기업 가치를 오백억 넘는 그런 임팩트 유니콘을, 어, 백 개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어, 경기도가 임팩트 펀드 천억 원을 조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후속 민간 투자로 연결되게끔 하는 마중물 역할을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사회적 경제 조직이 더 나아가서 대기업, 공공기관과 협업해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생태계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성공한 사회적 경제 성공 모델 백 개를 가맹점 프랜차이즈로 확산하겠습니다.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온맘 터치 협동조합이라고 있습니다. 이건 프랜차이즈가 전국에 마흔네 개가 있고 경기도에만 삼십 개가 있고 경기도에서 시작했습니다. 경기도 최초로 장기 요양 돌봄 분야 협동조합형 프랜차이즈를 이미 저희가 성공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공한 열 개 모델을 가지고 백 개 가맹점으로 규모화하는 것을 두 번째 비전으로 제시합니다. 셋째, 사회적 경제 제품의 우선 구매 시장을 일조 원 규모로 만들겠습니다.
이, 부, 이 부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으네요. 혁신과 이 가치가 담긴 제품을 우리 지방정부와 공공기관에서 또 먼저 구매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십육 년까지라고 하는 것은 제 임기 내기 때문에 제 임기 내에 제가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는 것이죠. 공공구매, 어, 비투지 규모를 육천억까지 늘리겠고요. 또 임팩트 파트너와 함께하는 비투비 시장 규모도 사천억으로 키워서 합계 일조 원 이상의, 어, 우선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어, 비투비 있는 것처럼 공공부문, 공공부문뿐만이 아니라 대기업, 중견기업이 함께 참여해서 사회적 기업의 제품 판매를 확실하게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사회적 경제 조직을 만 이천 개로 대폭 늘리는 꿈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도의 사회적 경제 조직이 육천백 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임기 내에 한번 두 배로 한번 늘려볼까 합니다. 만 이천 개. 아까, 어, 이와 같은 사회적 경제 조직이 그 고용 창출 또 여러 가지 그 사회 문제 해결에, 어, 도움을 준다고 했는데 이거를 두 배로 늘리게 되면은 아마 엄청난 가치 있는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많은, 더 가치 있는 사회적 경제 생태계가 조성되도록 다각적인, 어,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까 모두에 제가 중앙정부가 사회적 경제 예산을 대폭 삭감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삭감한 게 아니라 너무 많은 큰 규모로 삭감을 시켰습니다. 어, 아까 중앙사회서비스 원장이라는 분이 저한테 오셔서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 경기도에도 경기사회서비스원이 있는데, 어, 중앙사회서비스원에서 어, 지방사회서비스원에 주는 예산을 전액 삭감을 했습니다. 그 돈의 규모가 백삼십삼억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하소연을 하러 저한테 오셨는데, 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단순한 사회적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적 경제 조직의 고사가, 어, 우려가 됩니다. 경기도는 사회적 경제 생태계가 복원되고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 부분에 있어서 중앙정부에서 너무 많은 그 예산의 삭감을 한 것을 감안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어, 일할 수 있도록, 어, 확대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부의장님도 오셨으니까 아마 도의회에서도, 어, 적극 도와주시라 믿고, 어, 육천 개 정도의 우리 조직을, 어, 더블로 해가지고 만 이천 개를 만들겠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 생태계를 조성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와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천사백만 경기도민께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오늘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경기도는 오늘 사회적 경제, 이 생태계 주역들과 함께 오늘 큰 걸음을 내딛습니다. 사회적 경제 핵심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저는 사람 중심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민 그 누구도 희망으로부터 소외돼서는 안 됩니다. 경기도민 그 누구도 기회로부터 소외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제가 경기도를 대표해서 발표한 사회적 경제 사 대 비전을 통해서 경기도의 사회적 경제가 활성화되고 이 혁신 생태계가 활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도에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 더 나은 기회가 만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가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신보태 주시고 우리 사회적 경제 조직에 큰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